오늘 사실은 이 책을 그 지난번에 읽고 난 다음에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하셔가지고 꼭 한번 뵈면 여쭤봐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이, 이 책 왜 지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간단하게 해주시죠. 뭐.
음.
예.
아, 그 책이 이천십사 년부터 그 출판사 사장님이 어, 이 책을 한번 써야 된다고 저한테 얘기해서 그때부터, 예, 그때부터 계속 쓰기 시작했는데 변화가 많았잖아요.
예. 예. 아, 그때 막 바람이 불 때죠. 공유에 대한. 예.
그리고 일이 바쁘다 보니까 이게 뭐 그 딱 그, 뭐, 그 퍼블리싱을 못 했는데 어, 그 이십일 세기 북스 부사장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한번 내자고 해서 어, 작년, 작년 말에, 재작년 말에 실은 일 차 원고를 보내드렸는데 코로나 생겼죠.
예. 네. 예. 예.
뭐 그러면서 또 코로나 이후에 또 예를 들어서 뭐 우버나 뭐 공유경제 회사들이 막 다 망했다고 했었는데 또 어, 에어비앤비가 그 백조 이상으로 value로 어, 그 상장을 하고 우버도 뭐, 어, 그, 어, 그 상당히 좀, 어, 괜찮아지고 이런 과정 거치면서 이제 그 내용을 그 상황이 엄청나게 바뀐 거잖아요.
성장을 했죠. 음. 예, 예.
그래서 어, 코로나 이전의 공유경제와, 어, 그 이후의 공유경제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관점에서, 어, 완전히 원고를 다시 써서 공유경제 이 점 영이라는 말을, 말로 해서, 어, 책을 쓴 거죠.
음. 아니, 저는, 아, 제가 사실은 그 공유경제에 대한 약간의 반감이 있었어요. 아, 왜냐하면 이제 그 제가 이제 질문 드리고 싶었던 가장 첫 번째를 이렇게 드리면, 원래 이게 공유와 경제가 조합이 맞냐. 원래 공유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보면 뭐 이렇게 좀 남는 거, 그 다음에 어떤 배려에 대한 거, 뭐 시간이든 능력이든 아니면 뭐 푸드든 이렇게 보면 배려하고 양보하고 나눠, 나누어주고 뭐 이런 개념이었는데, 이제 여기에 경제가 붙으니까 이게 좀 이게 조합이 맞는가? 이런 궁금한 게 있었는데, 사실은 공유의 대가로서 한번 그 얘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가장 원론적이고 근본적인 질문을 하신 거거든요.
아, 저는 그게 항상 궁금해가지고요.
네, 그게 실은 공유경제의 시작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공유와 경제는 양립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아,
공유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품앗이든 뭐 가족 간에든 그 뭐 그 지인들이든 아니면 특정 공동체에 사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그게 경제라기보다는 공동체의 어, 유지의 하나의 수단이, 아, 그러니까 하나의 중요한 요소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돈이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데 이 공유가 경제가 된 거는 이 변화하고 똑같습니다. 지인, 내가 옛날에 알던 친구, 친구가 되면 어떻게 돼요? 뭐 같이 근처에서 타, 타거나 뭐 혈연이 되거나 이래야 되는데 어느 날 페이스북이라는 게 나오더니 클릭 하나면 친구가 되는 거예요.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친구들 간에 나누는 거였는데 그게 엄청나게 이제 확대되면서 친구의 범위가 커져.
예.
그 친구의 범위가 커졌는데 그 친구가 그냥 잘하는 친구가 아니야.
아, 음,
그러면 가치를 주고 받을 때 거기에 뭔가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한 뭔가 플랫폼이 필요했고, 그래서 그 혁신 기술과 뭐 인터넷 이런 것들이 그 유입이 되면서 친구의 개념이 확대되고, 그러면서 어 이렇게 상, 서로 상충되는 개념이 이렇게 그 경제 규모로 성장할 수 있게끔 된 거예요.
어, 예, 예.
하지만
아, 이게, 그런 과거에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에 대한 어떤 트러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그냥 서로 나눔이었는데 그런 것을 메꿔줄 수 있는 게 약간 경제적인 개념이 들어가서 그걸 같이 메꿔서 이제 아, 공유가, 공유의 경제가 붙어 있는 그런 경우네요.
기술이나 뭐 인터넷 이런 것들이 도입이 안 됐으면 불가능했죠.
아, 그러네요.
근데 네, 일단은 소셜에 또 들어오면서 신뢰가 또 이전에 뭐 모르는 사람들이 거래하는 데서 신뢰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 예.
그 다음에 뭐 그, 그 자체적으로 이제 플랫폼 통해 가지고 거래 비용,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것, 그 다음에 어, 어, 가격 이런 어떤 거래 비용이 줄거나 어, 이래서 어, 기술에 의해서 가능하게 된 건데 문제는 어, 사람들이 공유경제의 어떤 그런 옛날의 컨셉으로 공유경제를 접근하니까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 했단 말이에요.
음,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저 같은 사람들이 꽤 많죠. 그러니까, 아, 이게 공유경제가 될까? 뭐, 예. 특히, 그, 이 공유경제에 대한 뭐 이렇게 정의를 이렇게 보면, 이거 책 안에서 보면, 이거 제레미 리프킨 얘기를 하셨던데, 협력적 소비하고, 아, 소유의 종말, 뭐 이런 얘기를 하셨던데, 사실은 아직도 정확하게 어떤 뭐 정의라기보다는, 그러면 이제 우리 저기 공유경제 협회를 맡고 계시니까, 공유경제에 대한 뭐 나름대로의 정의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 공유경제를 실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인터넷 경제로 보시면 돼요.
예. 아, 인터넷 경제다.
네, 그러니까 그럼 인터넷 경제가 뭐지? 그러면 어, 온라인에서 일어난 일이 오프라인 경제에서 일어나는 걸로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어, 이미 인터넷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뭐냐면 참여, 오픈, 쉐어거든요.
음, 예, 예, 예,
거기서 이 두 가지는 궁극적으로 쉐어를 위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인터넷이 어떤 네트워크냐 하면 sharing 네트워크예요. 세 가지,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어, 공유 경제가 인터넷 경제라면 결국에는 sharing economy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아니, 역시 그 안에 보니까 접속의 시대 얘기하면서 공유가 나오니까 이게 무슨 관계가 있지 그랬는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어, 이게 접속이라는 것 자체가 sharing 자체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이거거든요. 그럼 지금 인터넷 미디어, 인터넷에서 일어나고 있는 미디어 쪽의 일이 오프라인에서 일어나는 건데, 인터넷에서 일어난 게 처음에는 내가 정보의 소비자였잖아요.
예. 예.
그러다가 정보의 생산자가 되고 댓글로 해서 시작하다가 지금은 어, 김미경 티비가 제가 그, 그 앞에 썼는데 김미경 티비가 엠비씨 티비보다 그, 어, 가입자가 더 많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개인이 미디어가 되는 거잖아요.
예.
왜냐하면 그런 어떤 유튜브니 이런 기술들이 발달하고 그거를 연결하는 네트워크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러면 오프라인으로 오면 똑같은 현상이 인터넷 이런 것도 벌어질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사람들이 중요한 게 경제의 주체가 기업에서 온라인에서 그런 것처럼 미디어 그런 것처럼 어, 개인이, 개인이 주체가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단순한 소비자였단 말이에요.
아. 예.
단순한 소비자가 경제의 주체가 되려면 경제의 소비, 처음엔 소비에서 효율적이었죠. 그래서 뭐 collaborative consumption이라는 말이 나왔었고, 그런데 점차적으로 가치를 생산하고 유통하는데 일반 유저가 중심이 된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초기에 인터넷이, 그러니까 초기, 초기의 공유 경제는 이천십 년도 이때는 어, 개인 간 유휴 자원의 공유예요.
음. 그렇죠.
그런데, 예.
아, 그래서 어, 그 공유경제 일 점 영을 얘기하시고, 그게 경제적 개념의 일 점 영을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개념의 이 점 영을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그렇죠. 그거, 예, 그거는 좀 다른데 초기에는 저 그 협의의 공유 경제는 개인 간 유휴 자원의 공유예요.
예. 음.
그러면 이제 근데 예를 들어서 어 그러면 쏘카는 공유 경제인가? 질문하면 쏘카도 공유 경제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그 개인 간 공유가 아닌데?
예.
그러면 어 우리가 얘기하기를 뭐 롯데렌터카는 공유 경제가 아니고 쏘카는 공유 경제라고. 왜냐하면 공유 경제를 유휴 자원의 공유로 얘기를 하면 공유 경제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그런데 공유 경제의 범위가 지금은 그 광의의 공유 경제로 해서 시민이 경제 가치의 생산, 유통, 소비에 시민이 중심인 거예요.
음.
그러면 소비 관점에서 보면 어, 롯데렌터카는 지금은 뭐 다 달라지고 있지만 공급자 입장에서 내가 그 회사에 가서 내가 뭐 몇 시간이 필요해도 하루 단위로 해야 돼요. 그거는 공급자 위주예요. 그런데 쏘카는 내 집 근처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써요. 그 경제의 소비 관점에서 어, 시민 중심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것도 공유경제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시민 중, 그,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쉐어를 했단 말이에요. 아, 나 집, 어, 빈방 있으니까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어, 방을 얻어가지고 해. 예를 들자면 뭐 숙박업을 하는 거예요.
음.
뭐 합법 불법을 일단, 일단 넘어서서 그렇게 해서 이제 공유 경제가 어, 코로나 이전에는 이렇게 확대됐어요.
예. 예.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달라진 공유경제 이 점 영은 어, 크게 뭐냐면 공유경제, 코로나 이전에도 공유경제는 제레미 리프킨이 얘기하기를 공유경제, 공유경제는 협력사회로 갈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우리의 그 과잉 생산, 과잉 소비에 의해서 지구가 세 개인 것처럼 우리는 지금 어, 그, 그 생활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인류 생존을 위해서는 공유 경제로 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원을 아끼고 그다음에 어, 우리 사회 병폐를 공유를 통해서 신뢰를 얻고 어, 그러면서도 어, 경제 지속 성장을 해야 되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코로나 이전에는 경제 가치가 구십이에요.
예.
사회적 가치나 어, 환경적 가치는 뭐 오, 오 이렇게 정도 되지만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어지면서 공유경제 이 점 영, 포스트 코로나의 공유경제는 이전하고 공유경제가 시민 중심의 경제라는 측면에서는 똑같고 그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그, 그 디지털 transformation 빨리 돼가지고 엄청나게 일반화될 거예요.
예, 예. 아니, 그런데 저기 조 박사님, 그, 그, 예, 공유 얘기하시니까 뭐 아무튼 뭐 전문가라 그런지 말이 엄청 빠르시네요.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래서 공유 이 점 영은 사회적 어, 그 경제지만 경제적 가치와 환경적 가치와 그 사회적 가치가 동급으로 사람들이 여길 거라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예. 예. 음.
그래서 이에스지를 얘기하잖아요.
이- 요즘 이에스지 아주 핫하니까 그게 이제 공유경제에 끼어 들어가는 거네요.
이에스지 아니요. 이 저는 이미 이에스지 나오기 전에 그 공유 경제는 경제 그 경제 개념의 사회적 가치와 환경 가치를 이미 넣었던 모델이에요.
예. 음. 아, 이미, 아, 예, 일리가 있으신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 코로나 이후에는 현실적으로 어, 사회적 가치가 돈이고 그다음에 환경적 가치가 돈이라는 걸 다 사람들이 인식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공유 경제 범주 안에 들어가지만 이에스지 개념이 그 될 거라는 이에스지 개념의 가장 현실적인 모델이죠.
음.
왜 그러냐면 이에스지를 얘기하는 거는 여전히 기업 중심이에요. 그러면 기업 중심의 새로운 경제 체제나 이런 모델이 나온다고 해도 그런다고 해도 그게 파급이 되려면 시민들까지 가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음. 예.
그런데 공유 경제는 시민이 중심인 경제예요. 그러니까 어, 모델 개념 자체도 대단히 이미 나와 있던 개념에서 명확하고 그다음에 시민들이 참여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공유경제 이 점 영을 뭐라고 했냐면 그 코로, 포스트 코로나의 어, 새로운 경제 체제이자 생활 방식이에요.
예.
생활 방식 떠가지 않으면 안 되니까.
지금 그 공유경제의 나름대로의 정의를 여쭤봤는데 인터넷 경제다라고 하는 말씀은 제가 이렇게 피부로 확 와닿는 거고요.